안녕하세요. 대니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실시된 어법 문제 오 다시 칠 강, 자, 오답률 일 위, 일 위입니다. 자, 오 다시 일 강과 오 다시 이 강에서는 제가 명동, 이 자동사에 대해서 배웠고요. 그 다음에 오 다시 삼 강, 오 다시 사 강에서는 이 관계대명사 수식어구인 이 형용사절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 다시 오 강에서는 우리가 명동명에서 이 명동명에서 이렇게 명사절 이렇게 오고 혹은 명사절 오는 이 명동명, 이 명동명에서 이 명사 자리에 올 수 있는 이 절이 올 수 있는 신호, 뭐 that, if, 뭐 who, when, what, 뭐 whatever, whoever 이런 것들에 대해서 whether 이런 것에 대해서 접속사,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에 대해서 오 다시 오 강에서 배웠습니다. 그리고 오 다시 육 강에서는 이제 감정 유발 동사라고 해서 한 가지 예를 들면 motivate, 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다? 그래서 명동명 동사다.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다른 말로 얘는 타동사다. 이게 첫 번째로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이 뒤에 있는 명사를 강조하기 위해서 명동형 이렇게 명동형 이렇게 바뀌는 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명동명에서 명동형으로 바뀔 수 있다. 이렇게 수동태로 바뀔 수 있다라는 거. 이 수동태 개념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에서는 보통 앞에 있는 명사가 사물이 많이 오고 뒤에 있는 명사가 사람인 경우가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로 많이 오더라. 요, 요게 바로 우리가 감정을 유발하는 동사들이 그러하더라. 뭐 motivate, 뭐 confuse, 뭐 이런 기타 등등 satisfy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오 다시 육 강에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 다시 칠 강, 오 다시 칠 강에서 다시 한번 감정 유발 동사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 중요합니다. 명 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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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사 단수 복수가 백 퍼센트 나옵니다. 수능에서든 토픽에서든 뭐 토익에서든 이렇게 이것도 관계대명사도 백 퍼센트 나옵니다. 이거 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요거 반드시 동사, 요 동사냐, 진짜 동사냐, 현재 분사냐, 과거 분사냐, 이건 뭐다? 형용사다. 자, 그 다음에 요 수동태 반드시 개념 알아야 됩니다. 병렬구조, 형용사부사. 자, 선생님은 십 초 안에 어법을 푸는 게 목적이고요. 그러려면 필수 부분을 잘 구별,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거를 구별할 수 있어야 돼요. 이걸 구별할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네 가로. 수식 부분이 있다. 그럴 때는 전명과 to부정사 가장 많이 나오고, 이게 형용사, 형용사, 부사, 부사 이렇게 수식 부분이 있다. 그 다음 병렬, 이게 중요한 이 두 가지가 가장 어렵습니다. 나머지는 공부를 해가면서 하면 됩니다.
자, 지난 시간에 감정 유발 동사 한번 배워봤죠? 자, confuse, excited, 그쵸? 요 confusing, excited, 그 다음에 boring, 그 다음에 frightened, 그 다음에 interesting, 요, 그쵸? 생각나죠, 여러분? Tired, abusing, shocking, 그다음에 satisfied, passenger가 annoyed, 여기 전부 다 감정 유발 동사였다. 여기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오늘은 또 계속 이어서 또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복습을 해보면 여기로 challenge, challenge, 자, 어려우, 뭐, 이의를 제기하다, 뭐, 어려운, 뭐 이런 뜻이죠. 어려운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어렵게 만들다. 앞에 있는 명사가 뒤에 있는 명사를 어렵게 만든다. 이게 첫 번째 중요한 거예요. 명동명, 타동사다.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타동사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두 번째는 뒤에 있는 명사가 앞으로 튀어나와서 be challenged 이렇게 뭘로 쓸 수 있다? 뭘로 쓸 수 있다? 여러분 생각해 봐야죠. 그렇죠. 수동태로 쓸 수 있다. 이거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수동태로 쓸 수, 왜 수동태로 쓰죠, 여러분? 당연하죠, 여러분. 뒤에 있는 명사를 강조하려고 앞으로 뺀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수동태가 될 수 있다. 이게 두 번째 꼭 아셔야 됩니다. 명동형, 명동형으로 바뀌었다. 자, 세 번째는 뭐라고요? 앞에 있는 명사가 사물이고 뒤에 있는 명사가 사람인 경우가 한 구십오 퍼센트 된다. 요 꼭 요 세 가지 기억하시는데 이런 동사들을 감정 유발 동사라고 부른다. 자, 그럼 여기까지만 보시면 프로젝트죠. 사물이죠. 그러니까 프로젝트가 challenge 하고 뒤에 있는 명사, 이 명사 우리 사람을 하겠죠. 우리 팀을, 우리 팀을 어떻게 했다? 어렵게 만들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프로젝트가 어렵게 만들었다. 됐죠? 자, result네요. 사물, 사물 result가 result가 disappoint, disappoint. 자, 실망스럽게 만들었다. 누구를? 코치를, 코치, the coach, the coach를. 결과가 코치를 disappoint하게 만들었다. 그러니까 결과가 disappoint하게 만들었다. 자, 어렵나요? 간단하죠? 네. 그 다음에 audience, 청중. 청중이 나왔죠. 청중. 청중이 어떻게 되겠어요? 청중이. 그렇죠. 무언가가, 무언가 명사가, 명사가 우리의 청중을, 청중을 fascinating, 매혹했다. 뭐, 황홀하게 만들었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게 청중이, 청중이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렇죠. fascinated 됐겠죠. 그래서 청중이 fascinated가 되었다. 자, 지우고, 지우고 해보겠습니다. 자, 사 번 여기도 보면 journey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journey. 사물이니까 journey가 exhaust, 지치게 만들었다. exhaust.
누구를? 우리를 지, 지치게 만들었다. journey가 우리를 명동명으로 일단 써야죠. 그러니까 ing죠. 자, words도 마찬가지죠. 단어가 words가 encourage, encourage, 어, 격려했다. 누구를? 우리를 혹은 그녀의 teacher. 어, 혹은 우리가 우리 우리로 합시다. 우리를 encourage 했다. 단어가 우리를 encourage 했다. 그러니까 encouraging 이렇게 되겠죠. 지금 이해되시고 있나요? 네. 자, 그 다음 봅시다. 이미지가 나왔네요. 이미지는 사물이죠. 그 이미지가, 이미지가 disturb, disturb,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누구를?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그러니까 disturbing 이렇게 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보겠습니다. science, 사람이잖아요. 무언가의 명사가, 뭔가의 명사가 astonish, 놀라게 만들었다. 누구를? scientist, 과학자들을. scientist. 그래서 과학자는 scientist. 과학자가 어떻게 되겠어요? be, 그렇죠. astonished, 놀라게 된 거죠. 자, 이해되셨나요? 이게 앞으로 튀어나왔죠? 그러니까 명동명으로 풀면 거의 다 풀린다 이 말이죠. 지금 여기까지 잠깐 비우죠. workload는 짐이죠, 짐. 일을 하는데 힘이 들어가는 부하. workload는 overwhelm, overwhelming이라는 overwhelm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overwhelm은 압도하다는 뜻입니다. 압도하다. 누구를? 우리를 압도하였습니다. 이런 뜻이죠. workload 우리 압도했다. 그러니까 workload가 압도했다. 이렇게 되면 되겠습니다. 다음 speech. speech가 speech가 inspire, inspire us. 우리를 inspire 하겠죠. 그렇죠? 그 speech가 inspire 이렇게 하겠죠. 자, 이해되셨습니까, 여러분? 자, 감정 유발 동사 이게 시험에 굉장히 어려운데요. 자, 이걸 이제 마지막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자, be동사하고 좀 motivate 나왔죠? 여기 뭐예요? positive한 커멘트가 뭐예요? 그렇죠. 사물이죠. Positive. Positive comment는 뭐 하겠습니까? Motivate 했겠죠. 누구를? 우리를 motivate 했겠죠. 사람들을. 그러니까 여기가 뭐가 돼요? ing가 돼야죠. 그래서 motivating이 돼야 됩니다. 왜? us가 앞으로 튀어 안 나왔으니까. 이게 사물이니까. 자, 이해됐나요? 이거 굉장히 좋은 문제, 이제 쉽죠? 네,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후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